안녕하세요, 이그양입니다. 오늘은 체리벨 십일월 어, 신상품이 나와서 구매한 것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종류가 꽤 많기 때문에 좀 빠르게 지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이 친구들은 빈티지 다꾸 라벨 흑백 라인 황산지 마스킹 테이프 사 종이고요. A 옵션과 C 옵션 구매했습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특이하게 어, 황산지, 그러니까 트레이싱지 재질이죠. 마스킹 테이프지만 트레이싱 재질이고 어, 뒷면에 이렇게 이형지가 붙어 있습니다. 도안은 어, 여기까지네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고요. 네, 요거는 C, 이게 A 옵션인가? 네, 아무튼 <laughs> A 옵션인지 C 옵션인지 하는 마테입니다. 황산지로 돼 있어서 필기하는데도 유용하고 이 위에 뭐 스탬핑을 해도 되고, 그리고 살짝 비치는 부분이 마테보다 조금 더 고급진 느낌이 들어서 구매해봤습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친구들은 꿈속 동화 소녀 인물 일러스트 빈티지 다꾸 스티커 오십 매 팔 종 중에 일 번 차일드후드 옵션, 오 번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옵션, 육 번 빨간 망토 옵션입니다. 어, 이거는 이런 식으로 패키징이 돼 있네요. 네, 스티커고요. 얇은 모조지 스티커입니다. 이런 식으로 관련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오십 장이라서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서 사봤고요. 요즘 이런 빈티지, 동화스러운 빈티지가 참 사랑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해봤고, 어, 앨리스나 빨간 망토 옵션도, 어, 비슷한 류의 그림입니다. 익히 아는 그 도안들. <laughs> 네, 새롭다고 할 수는 없, 없는 그런 도안들입니다. 다음으로 소개드릴 친구들은 동화인물 소녀 일러스트 빈티지 다꾸 스티커 삼십 매 팔 종이고요. 이 번 소녀 이야기, 사 번 요정의 나라, 팔 번 가드닝 차일드 이렇게 세 종류 구매해봤습니다.
어이쿠. 이건 화지 스티커인데 약간 요런 식으로 어, 신사와 소녀라고 해야 되나? <laughs> 네, 이게 아마 요정의 나라 같습니다. 화지 스티커인데 굉장히 처음 보는 그림이라고 해야 될까요? 도안이 저한테는 새로운 도안이어서 사봤습니다. 빈티지 하면서도 이렇게 동화스러운 그런 류의 스티커입니다. 요건 아마 가드닝 차일드 같아요. 이 친구는 로맨틱 라벨 프레임 빈티지 감성 다꾸 메모지 오십 매 사 종 중에 레드 옵션이고요. 어, 이건 개인적으로 종류를 여러 가지를 구매하고 싶었는데 제가 생각한 예산안을 초과해서 레드만 구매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메모지가 들어있는데요. 약간 감성적이면서도 귀엽고 쓸데가 많은 디자인이어갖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근데 되게 종이가 얇네요. 엄청 얇습니다. 뒤에가 좀 잘 비치는 얇은 재질입니다. 요 두 친구는 꽃나비 빈티지 라벨 다꾸 스티커 육십 매 팔 종 중에 칠 번 버터플라이 옵션, 팔 번 라인 일러스트 옵션입니다. 이 제품은 라벨과 여러가지 라벨과 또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진 것들도 있어서 구매를 해봤는데 양도 굉장히 많고 또 다양한 라벨이 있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색깔이 예쁘고, 어, 다른 것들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좀 더 밝은 색상이라 저는 무난한 <laughs> 색상을 골랐습니다.
요런 거는 어떤 라벨 같기도 하고 좋네요. 옵션 중에 이 라인 일러스트 옵션만 조금 색상이 달라요. 이런 식으로 스탬핑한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디자인이 막 들어있습니다. 이런 것도 예쁘네요. 색상이, 어, 뭐 감성이나 감성 같거나 빈티지 다 어느 곳에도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색상들이라 요거는 잘 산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빈티지 티켓 플라워 콜라주 오십 매 다꾸 스티커북 사 종 중에 삼 번 식물도감 옵션과 사 번 빈티지 티켓 옵션입니다. 이거는 화지 재질의 스티커고요. 어, 뭐 익히 보셨던 그런 미니북입니다. 근데 조금, 어, 제가 봐왔던 디자인이 아니라서 구매를 해봤고요. 요런 것들이 참 이쁘네요. 오, 요 나비 이쁘다. 요거는 이제 빈티지 티켓 옵션. 이제 뭐 이런 티켓들은 보이면 그냥 사는 것 같아요. 너무 비싸지만 않다면. <laughs> 자동으로 손이 가. 네, 요런 디자인이고 화지 재질입니다. 마테 재질. 그 다음에 구매한 거는 신문 수집과 고전 빈티지 다꾸 배경지 페이퍼 모조지 황산지 사십 매 팔 종 중에 일 번 옐로우 옵션과 육 번 라이트 오렌지 옵션입니다. 얘가 아마 옐로우 옵션 같습니다. 아닐 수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이름에서 보셨다시피 모조지 그리고 트레신진 같은 황산지 재질의 페이퍼가 각기 이제 두 장씩 해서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이제 이게 얘네들이 색상이 막 하늘색, 뭐 초록색, 약간 핑크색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저는 잘 쓸 것 같은 색상으로만 구매를 했습니다. 디자인 자체는 뭐 거의 다 이뻤어요. 근데 색상이 좀 너무 저하고 안 맞아서 <laughs> 예, 괜찮은 것들만 구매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구매한 친구들은 고전 빈티지 레트로 금박 티켓 다꾸 떡 메모지 오십 매 팔 종 중에 이 번 고전 일러스트 옵션, 어, 육 번 레트로 카페 옵션입니다. 요거는 이제 티켓 같은 건데 특이하게 이렇게 가죽으로 패키징이 돼 있네요. 아, 얘는 따로 떨어지네. <laughs> 네, 뭐 구겨지지 말라고 넣은 것 같습니다. 요게 예쁜 게 요런 금박도 금박이지만, 어, 디자인이 다른 게 다섯 가지 종류의 디자인이 들어있습니다. 네, 요런 식으로 양도 뭐 넉넉하고 열 장씩 오십 매이기 때문에 양도 많고, 사실 디자인 중에 얘가 제일 이뻤어요. 이 레트로 카페 옵션인데, 아, 이건 그냥 예쁘지 않나요? 잘 쓸지는 모르겠어. 하지만 예쁘다. 누가 보면 아메리카노에 환장한 사람인 줄 알겠어. 저는 옛날 사람이라 커피믹스 커피를 <laughs> 좋아합니다. 다방 커피가 좋아. 네, 요 티켓 중에 만약에 이제 구매하실 의사가 있다면 요 커피, 어, 레트로 카페 티켓을 강추합니다. 요 예쁘네요. 요건 실물도 예쁘다. 그리고 금박도, 어, 좀 묻어나긴 해요. 그렇지만 생각보다는 괜찮다. 요 가죽 패키징도 이쁘고 요것도 추천합니다. 네, 그 다음으로는 백도안 빈티지 다꾸 크라프트지 캘린더 메모 떡메모지 팔 종 중에, 어, 칠 번 옵션만 빼고 제가 다 구매한 그런 떡 메모지입니다. 거의 뭐 전설이죠. 왜 다 구매했냐면 일단 이게 백 장인데 도안이 다릅니다. 다. 제일 이쁜 거 뜯어야지. 요거 뜯어봐야겠다. 하나 구매 안 한 거는 달력이거든요. 그건 좀 잘 안 쓸 것 같아서 구매를 안 했고, 도안이 다 달라. 근데 메모지야. 이거 뭐 사야 되죠. 너무 예쁘고 뜯어, 뜯어.
뭐 이렇게 메모할 공간이 많은 메모지도 있고요. 그리고 아예 일러스트 위주인 그런 메모지도 있습니다. 요게 좀 일러스트 위주인 메모지고요. 요거는 뭐 그냥 하나 띡 붙여줘도 너무 멋스러울 것 같고, 제가 왜 한 가지만 빼고 다 구매하는지 아시겠죠? 그거는 막 이렇게 숫자로 만년달력 그려져 있거든요. 그건 좀 안 쓸 것 같아서 걔만 빼고 다 샀습니다. 이거 안 뜯어본 친구들도 안 봐도 이뻐. <laughs> 그냥 이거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바로 샀습니다. 다음으로는 보테니컬 꽃 모노라인 트레싱 다꾸 스티커 페이퍼 사십 매 팔 종 중에 팔 번 보테니컬 믹스입니다. 오, 이건 뭐 패키징이 고급지다. 네, 이거는 이렇게 생겼고, 어, 화지 스티커와 이 약간 반투명하게 돼 있는 친구들은 어, 트레싱지 스티커입니다. 그 디자인도 예쁘고, 어, 가격도 저렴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꽃과, 어, 한 장만 띡 붙여도 되는 그런 디자인들이 즐비해서 사봤고요. 너무 디자인들이 예쁘더라고요. 어, 나머지는 그냥 일반적인 꽃 디자인이 많아서 저는 이런 라벨 같은 요런 꽃을 좋아하기 때문에 요런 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화지하고 트레싱지 두 가지 재질이라 원하시는 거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요것도 추천합니다. 요거 예쁘네. 네, 다음은 가죽 커버 크라프트 빈티지 다꾸 떡 메모지 오십 매 팔 종 중에 사 번 빈티지 소품 옵션이고요. 야, 이거 뭐냐? 일단은 <laughs> 요런 거 많이 나오네. 이렇게 가죽 커버에 사인. 어? 이거는 메모지하고 얘가 붙어있나? 오, 좀 성의가 있는 <laughs> 그런 메모지네요. 네, 아무튼 요 빈티지 소품 옵션답게 각종 빈티지 소품들이 그려져 있는 떡 메모지입니다.
같은 도안이 뭐 한 열 장씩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열 장씩 오십 장. 이렇게 빈티지, 빈티지한 소품들이 있고, 어, 아니구나. 붙었던 게 아니네요. <laughs> 네, 아무튼 요런 커버가 하나 더 있어서 뭔가 좀 더 예뻐 보이고 소장 욕구를 자극하는 그런 메모지였습니다. 생각보다 작으니까 사이즈 조심하시고요. 저는 뭐 구매 만족스럽습니다. 얘는 좀 소장 가치가 있네요. 예쁘다. 네, 다음으로 이 친구들은 빈 번 페이퍼 나비정원 이십오 도안 백 매 빈티지 다꾸 메모지 배경지, 배경지 육 종 일 번 흑백 신문 옵션, 이 번 그리드 노트 옵션입니다. 이 두 가지가 가장 쓸모가 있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네, 이십오 도안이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흑백 신문 옵션이고요. 모조지인데 찢을 때 찰진 그런 종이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이제 그리드 노트 옵션이고요. 음, 잘 쓸 것 같네요. 요 그리드 노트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피터래빗 알폰스 무하 빈티지 다꾸 모조지 트레싱지 사백 매 mini book paper book, 그 중에 이 번 알폰스 무하 옵션과 사 번 피터래빗 옵션입니다. 요것도 뜯어봐야겠죠? 요거는 이제 절반은 그냥 일반 메모지고 절반은 트레싱지로 구성된, 이렇게 반반 구성된, 어, paper book, mini book이고요. 기존 미니 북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 어, 잠깐만. 뭐냐? 이거 모조지가 아닌데요? 종이가 이 광택 보이시나요? 아트지네요. 그 잡지 재질 있죠? 네, 이거는 광택이 도는 종이입니다. 어, 이거는 모조지가 아닙니다. 허허, 곤란한데?
아무튼 뒤에는 트레싱지로 되어 있습니다. 네, 알폰스 무하 관련 이게 아르누보 화풍인가? 아무튼 그런 계통의 도안들이 있습니다. 좀 상관없는 도안들도 있지만 대체적으로 이거 봐. 인어공주 뭐야? 어디 사기를 치려고. 네, 아무튼 요런 디자인들이 있고요. 어, 피터래빗. 아, 나 피터래빗. 아, 역시. 네, 또 이 잡지책 같은 재질이네요. 얘 모조지가 아닙니다. 얇은 아트지. 잡지책 재질이 뭔지 모르겠다만 그 반딱반딱 광택나는 얇은 잡지책 재질. 네, 그겁니다. 옛날 달력 재질 같기도 하고. 모조, 일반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광택이 없는 그런 모조지가 아닙니다. 흐흐이, 기분이 우울하군요. 사기를 당한 느낌이랄까? 아무튼 아트지가 아니었다는 거, 네, 구매하실 분들은 유의하시고요. 아트지, 아니 모조지가 아닙니다. 요 앞부분 종이들은 모조지가 아니라는 걸 이제 유념하시고, 생각보다 크기도 작습니다. 이게 일반적인 미니북보다는 사이즈가 조금 작은 편이에요. 아무튼 이거는 추천하지는 않겠습니다. 제 주관적인 거지만 이런 반딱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사셔도 됩니다. 저는 이런 빛반사 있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네, 그 다음으로 구매한 제품은 앤틱 서점 십 도안 빈티지 다꾸 배경지 페이퍼북 육십 매 팔 종 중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옵션, 일 번 안내서, 이 번 영수증, 삼 번 고전 매거진, 사 번 레트로 메뉴, 오 번 트래블 옵션까지 다섯 가지를 구매했고요. 어, 어떤 게 어떤 건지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무작위로 한 두어 개만 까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껴져 있네. 어, 이거 패키지가 괜찮네요.
다음으로 구매한 거는 모조지, 크라프트지, 빈티지 다꾸 배경지, 떡메모지 삼십 매 사 종. 어, 하나는 트러블 페이퍼, 일 번 트래블 페이퍼 옵션이고요. 어, 사 번 영자신문 옵션, 이렇게 두 가지 구, 구매를 해봤고요. 이게 트래블인가? 음, 뭐야? 아, 디자인이 반복되는 거구나. 아, 얘가 아마도 영자 신문 옵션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신상은 아니고 기존에 품절이 돼서 구매하지 못했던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톤다운 빈티지 육십 매 다꾸 스티커 팔 종 중에 모노톤 옵션입니다. 화지 재질 스티커고요. 이렇게 빈티지한 뭐 자동차, 뭐 자전거 요런 친구들이 있는 스티커입니다. 마차도 있네. 네, 여기 예쁜데 품절이 돼서 못 샀다가 살려고 할 때 품절이 풀려 있길래 이거 한번 사봤습니다. 와, 뭐 신발도 있네. 요것들도 마찬가지로 품절이 됐다가 못 샀는데 품절이 풀려 있길래 산 친구들입니다. 무아 레트로 빈티지 이백 장 미니북 다꾸 페이퍼 사 종이고요. 일 번 일러스트 커버 옵션, 삼 번 레트로 키치 옵션, 사 번 빈티지 도감 옵션입니다. 음, 이건 특이하네. 도안 중간에 트레이싱지가 이렇게 뭉쳐있는 구간이 있네요. 네, 모조지와 트레이싱지가 섞여있는 그런 구성입니다. 사이즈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세로로 조금 길어서 그렇게 작은 느낌은 아닙니다.
요것도 약간 수집 욕구를 자극하는 그런 맛이 있네요. 요 예쁘네요. 네, 본품을 봤으면 덤도 봐야겠죠? 자, 그리고 이건 마지막인데 이건 뭐야? 김, 김인 줄 알았어 처음에. <laughs> 뭐야 이게? 오, 이게 다 종이구나. 어, 되게 크다. 어, 뒤에 건 접혔어. 약간 한지를 흉내 내려는 김. <laughs> 네, 제가 진짜 한지를 만져본 결과, 네, 겉, 겉모습만 비슷합니다. 네, 질감은 완전 달라요. 네, 한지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음, 어쨌든 이 대담한 색색의 한지를 닮으려는 요 친구들이 한지 같은 미역이 들어있는, 네, 요 친구. 요것도, 어, 잘 쓸 것 같습니다. 네, 말은 이래도 주면 씁니다. 뒷면으로 글씨를 쓰면 써질 것 같아요. 여기 약간 코팅돼 있어갖고, 네, 뭐 약간 뭐 특수지? 뭐 그런 느낌으로 주신 것 같아요. 하지만 이번 체리벨 전체적인 덤은 좀 안 맞는다 나랑. <laughs> 일단 감성, 인스타 감성 같은 그런 사진들이 너무 많이 왔어. 잘 안 쓰거든요. 아씨, 뜯어졌어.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하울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영상 올리는 텀이 많이 늦는 이유는, 어, 조만간 제 두 번째 웹소설이 카카오에서 런칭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것 때문에 조금 바빠요. 어, 사실 지금도 이런 거 뜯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laughs> 글 써야 돼. <laughs> 그치만, 어, 택배를 어떻게 참아요? 그거 못 참잖아. 신상품 알림 올렸는데 가야죠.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하울을 진행해봤고, 제 목소리가 평소보다 좀 다운되게 느끼셨다면 그거는 백신 이 차의 여파 때문입니다. 어, 이번에 이 차 왜 이렇게 힘들죠? 네, 죽는 줄 알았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까봤는데 일부 마음에 안 드는 상품이 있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이 친구들 같은, 이거 모조지 아니잖아요, 선생님. 이 사장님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요거. 그 외에는 제가 알고 산 것들이기 때문에, 네, 덤은 어차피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잘 산 것 같아요, 이번에도. 그렇지만 이제 다음부터는 좀 소비를 줄여야겠다. 줄지가 않아, 다꾸템이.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